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어, 아모레퍼시픽이요.
네.
어, 십만 팔천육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어, 비중이 조금 많아서 그렇지 매수가는 좋은데요.
아, 그래도 저기 야간 선물 지수 내려갔다 해서 또 내일장 영향 와갖고 폭락할까 봐.
아, 그 미국 다우존스 지수가 폭락 나와가지고요.
예.
어, 그거 바, 반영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지수가 이렇게 된 거예요.
또 야간 선물 방송 들어보니까 야간 선물 지수가 빠져서 또 그 미국장 폭락하면 우리 당도 내일 영향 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래갖고.
영향이 좀 있겠죠, 어느 정도는. 근데 야간 선물 지수가 지금 빠진 걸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전문 트레이더들이라던가 전문가들은 다 알겠죠, 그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정보라는 거예요. 그걸 몰랐던 <laughs> 정보가 아니라.
음,
그러니까 지금 야간 선물을 아무도 못 보는데 나만 보고 있는 거면은 어, 야, 이거 내일 폭락이 나온다는 거 아무도 모른다는 거잖아. 그러면 내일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지금 정리하지. 이게 맞는데.
예.
아니 그냥 지금 그 우리 포털 사이트에다가 그냥 다우존스 선물 지수만 치면 다 나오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모르는 정보가 아닌데 뭐 굳이 그것 때문에 또 뭐 폭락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웃긴 거죠.
네, 네, 제가, 음,
그걸 반영해서 지금 이 오늘 지수가 이만큼 빠진 게 맞는 거죠.
제가 또 반도, 반도체 소부장에서 한 삼십 퍼센트 빠진 게 있거든요. 그래서 겁나갖고.
그거는 시청자님 사정이고요. <laughs> 그거를 우리가 반도체 소부장을 사놨다라는 것을 다른 사정인 거지 시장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내 사정인데 그걸 자꾸 시장하고 나하고 그냥 접목시켜서 가봐버리, 뭐 봐버리게 되면은 나, 내가 힘든 이 이야기들이 전부 다 시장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예.
내가 사놨기 때문에 힘든 거긴 하지만 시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게 힘든 거 아닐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나한테만 안 좋은 일이 발생이 된 거인 것뿐인 거죠.
네네네.
그죠?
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약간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렇게 퉁명스럽게 말하면은 그건 여러분들의 사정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걸 자꾸 끄집어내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드니까 내일 시장 빠지는 거 아닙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어, 그거는 내가 반도체 소부장을 사놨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이 됐다. 원래 반도체 소부장은 제가 방송에서 늘 언급하지만 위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른 전문가들은 자꾸 기회다라고 하지만 저는 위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근데 그걸 사놓으셨으니 당연한 건데 저는 지금 아모레퍼시픽을 어, 만 팔천에 사놨, 아, 십만 팔천에 사놨다라는 것은요. 매수가가 너무 좋거든요, 이거.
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비중이 삼십 퍼센트로 많다라는 게 문제예요. 장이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죠? 말씀하신 것처럼 다우존스 지수가 빠져서 뭐 어떻게 빠지고 하는데 제가 시청자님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요.
그러니까요.
어, 아는 게 많으면 힘이긴 한데 아는 게 많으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시청자님은 약간 독이 된 상태가 같거든요.
네.
이것도 듣고 저것도 듣고 요것도 듣고 하다 보니까 정상적인 마인드일 때는 그런 거 들었을 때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내가 마음이 조바심이 나고 마음이 불안해지고 아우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소부장 빠졌고 아모레퍼시픽도 좀 빠지면 아우 이것까지 물리게 되면 큰일 나는데 근데 거기서 들리는 이야기들이 더 떨어질 거다, 더 떨어질 거다 이러면요 그거밖에 안 들려요, 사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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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아 이거 손들어야 되는데 손들어야 되는데 하는데 그러니까 저하고 대화가 되는 게 아니라 문현진 멘토님 지금 여기서 이렇다고 저렇다고 하니까 제발 팔으라고 해주이소 하는 느낌으로 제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저한테 팔아달라고 팔아달라고 저를 설득해 주세요라고 들리기 때문에 제가 그걸 자꾸 진정시키는 겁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제발 좀 진정합시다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마인드를 잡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마인드가 된 이유가 뭐냐면 삼십 퍼센트라는 많은 비중이 들어갔기 때문에 적은 돈이었으면 조금 빠지든 말든 무슨 걱정입니까?
네.
근데 삼십 퍼센트라는 많은, 많은 돈 들어가니까 얘가 빠지게 되면은 또 얘가 골칫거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장이 안 좋을 때 비중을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투자 행태 자체가 별로 좋은 투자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시청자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비중을 좀 줄이는 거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릴 수 있어요. 시장 내려가는 거랑 상관없이.
네, 네.
시장이 내려가든 말든 비중이 좀 줄어들어 있으면 팔아낸 돈으로 또 사면 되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비중이 너무 많아서 시청자님 좀 이렇게 평온한 마음, 평정심을 지금 유지를 못하고 계시는 것 같다.
한 오십 퍼센트, 그 상태에서 십오 퍼센트 줄여낼까요?
그러니 한 네, 그렇죠. 딱 정확하게 절반 정도만 지금 이 자리 그렇게 손실 크지 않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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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절반 정도만 줄여놓으시고 만약에 다우 선물이 빠진 다음에 내일 추가 하락이 나오고 생각보다 뭐 보복 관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심해지게 되면서 추가 하락이 좀 깊게 나오게 된다면 얘가 이제 추가 하락 나왔을 때 아마 구만 원이나 팔만 원까지 내려갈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 내려가고 나고 나면 다 올라가요. 다시. 그러면 내려갔다가 딱 찍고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찍었을 때 추가 매수를 다시 해놓으면 비중은 삼십 퍼센트 늘었지만 매수가는 이거보다 훨씬 떨어지겠죠.
네.
그죠?
네, 네, 네.
그럼 올라갈 때 수익도 많이 나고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생기는데 그러한 전략을 짜기에는 지금 시청자님 마인드가 너무 이렇게 어, 겁을 먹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진정하시고 비중부터 줄이시면 속이 좀 편해지실 겁니다. 절반 매도하시고요.
네.
나머지로는 주가가 빠질 때 어, 추가 하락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한 구만 원까지 빠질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우리나라 지수 선방하고 있는 거 봤을 때 그런 코스, 그 예전에 이제 우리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에 폭락처럼 그런 줄기차게 떨어지는 하락이 나올까라고 하면 그건 아닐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지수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요. 십만 원대 버틸 것 같아요. 그럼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팔았던 거 다시 사면 되니까 일단은 절반 정도만 매도해놓자.
네.
그리고 편안하게 바라보시고 반도체 소부장 쪽이 오히려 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은 나중에 상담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내일이라던가 다음에 다시 또 상담 신청하셔가지고 겁을 먹지 마시고 같이 해결해 봅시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